안녕하십니까. 닥터 MBC 아나운서 정진영입니다. 건강검진을 받다가 지방간이 있으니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듣고 놀랐다는 이야기 아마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간에 왜 지방이 생기는지, 지방이 있다면 무슨 문제가 있는지 여러 가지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시간에는 전주 대자인병원 소화기내과 정주영 과장과 함께 지방간에 대한 이런 궁금증 자세하게 풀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흔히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에게 생긴다고 알려진 지방간. 하지만 술을 적게 마시고 마른 사람에게도 적지 않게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대사성 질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더욱 위험한 지방간. 증상은 무엇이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지방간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에 대해 소화기내과 전문의 정주영 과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앞서 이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건강검진을 받고 이제 간에 지방이 생긴 경우. 근데 이제 왜 생기는지를 먼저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흔히 술을 많이 드신 분들한테는 지방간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거든요. 이게 진짜 그런가요?
일단 지방간 질환은 알코올성 간, 지방간 질환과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널리 음주를 많이 하게 되면은 지방간이 생긴다는 사실은 흔히 알려져 있고, 과량의 음주를 하는 환자 사람들 중에서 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에서 지방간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과량의 음주로 인해 비만 체형을 가진 사람들뿐만 아니라 마른 체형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간 초음파를 해보면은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이렇게 알코올을 섭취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생기는 지방간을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의 그 장기 내에는 사실 지방이 어느 정도 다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왜 이 간에는, 간은 무슨 일을 하길래 이 지방이 들어가면은 좀 문제가 되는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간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신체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영양소를 저장하거나 다른 필요한 물질로 가공하여 신체 곳곳에 보내고요.
네.
각종 약물이나 술 등 독성 물질을 분해하고 배출하며 호르몬 대사에 관여하기 때문에 간경화 같은 만성 간질환 환자에게선 성호르몬의 대사가 저하되어 여성에게는 생리 이상, 남성에게는 고환 위축이나 여성형 유방이 초래되기도 합니다.
어.
또한 담즙을 생성하여 소화를 돕고 음식물을 통해 몸 안으로 들어온 세균을 살균시켜 감염을 예방합니다. 따라서 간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날 음식을 피해야 하고요.
네. 그래요.
그리고 과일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가능한 한 깨끗하게 씻어서 먹어야 합니다.
음. 어, 그럼 이제 아까 그 지방간의 종류에도 뭐 술을 안 마시고 고기도 안 먹는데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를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이거는 뭔가요?
어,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은 이제 유의미한 그 알코올 섭취량이 없는 사람 또한 그 지방간을 일으킬 수 있는 약물을 투여를 하지 않고 또 이차적으로 간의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지-, 기저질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영상검사나 조직검사상 지방간이 보였을 때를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간 조직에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이게 지방이 채우고 있어서 제 역할을 못하니까 뭐 어떤 이런 질병들이 발생을 한다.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 그림은 어, 정상 간 조직 및 지방간, 간경변증, 간암 등의 조직 슬라이드 사진인데요. 지방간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저 비어있는 공간이 원래 지방이 차지하고 있던 공간이고, 이렇게 지방, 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지방들이 정상 조직에 염증을 일으켜서 결국 지방간염이나 지방간경화와 같은 질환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 그리고 아까 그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과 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구분을 할 때, 그러니까 유의미한 알코올의 섭취량을 언급을 해주셨거든요. 그 말씀하셨던 그 유의미한 알코올의 정도는 어느 정도로 말씀을 하시는지 그 기준을 한번 명확하게 나눠주세요. 네.
어, 정확하게 기준이 설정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이제 여러 연구에서 널리 인정이 되는 음주량은 일일 음주량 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네.
그 최근 미국의 합의 및 어, 이탈리아 미국 간학회 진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은 최근 이 년간 남성 같은 경우에는 주당 이백십 그램 이상, 여성 같은 경우에는 주당 백사십 그램 이상의 알코올 섭취를 하였을 때, 그럴 때 위험 음주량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네. 음.
이게 그람수로 얘기를 하니까 잘 와닿지가 않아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소주 세 병 이상, 맥주 작은 캔으로 스무 캔 이상 정도면 위험 음주량으로 볼 수 있고요.
네네. 몇 잔입니까? 네. 네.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소주 두 병 이상, 그다음에 맥주 작은 캔으로 열세 캔 이상 정도 되면은 위험 음주량이라 판단을 합니다.
남자는 주당 이백십 그램, 그리고 이제 여성인은, 여성은 백사십 그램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그렇다면 여성의 양이 더 적다라는 것은 여성이 이 지방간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 위험성이 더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것은 이제 남성과 여성의 알코올 분해 능력이 차이가 있어서 그러는데요.
네.
가령 부부가 나란히 앉아서 이렇게 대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아내분들이 남편분들에 비해서 어, 그 지방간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그 여성분들이 남성분들에 비해서 위 안에서 생성이 되는 알코올 분해 효소의 활성도가 낮고요. 그래서 그만큼 알코올이 혈액으로 흡수가 되는 양이 많습니다.
음.
이렇게 흡수된 알코올들이 간 안에서 분해가 되면서 아세탈데하이드라고 하는 독성 물질로 전환이 되고, 그 독성 물질들이 이제 간세포에 타격을 주기 때문에 어, 지방간염이나 뭐 간경화 같은 질환들이 걸리기 쉽습니다.
음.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러니까 이제 주당 이백십 그램을 마셨을 때 그 지방간의 위험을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데 이백십 그램 미만으로 먹어도 비알코올성 간질환이 또 걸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은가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앞에서 말씀드린 유의미한 알코올을 섭취를 그 미만으로 하거나 아예 하지 알코올 섭취를 하지 않는 사람에게서도 이렇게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고, 특히나 비만이나 당뇨나 고지혈증과 같이 대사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서 더 쉽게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뭐 나는 술도 안 먹고 뭐 고기도 안 먹고 체형도 날씬하고 하니까 지방간이 있을 리가 없어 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막상 검진상 초음파를 해봤을 때 지방간이 보이는 경우가 더러 있고요.
네. 좀 억울해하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일컬어 소위 마른 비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른 비만. 음.
따라서 이게 음주 여부와는 상관없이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정기적인 혈액 검사나 간 초음파를 받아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네네. 그러니까 술도 술인데 뭐 정기적인 검진이 더 중요할 것 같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앓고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지방간, 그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의 유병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쉽게 얘기하자면은 친구들 다섯 명이 모여 있으면은 그 중에 한 명은 이제 지방간을 갖고 있다는 걸 유미를 하고, 그것이 진행을 해서 지방간염까지 진행하는 사람들은 전체 한 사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한 명 정도는. 음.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낸 통계를 따르자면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진료실에서 비알코올 지방간 질환으로 진료를 본 환자 수를 통계를 내보았는데 매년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급격한 증가율을 보이고 있고요.
네.
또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십삼 년도 진료를 본 환자 수를 비교를 해봤을 때, 어, 두 배가 상승을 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급격하게 지방간 환자들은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에 대해서 알코올 외에 어떤 원인이 있는지 한번 짚어보시, 짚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평상시에 고열량의 식단을 가지거나 고탄수화물 식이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에게서 이것이 충분히 신체 활동이나 운동을 통해서 해소가 되지 못하게 되면은 내장 지방의 형태로 우리 몸 안에 쌓이게 되는데요.
네.
음. 그게 이제 복부 안에 자리를 잡는데 간에도 같이 지방 성분이 쌓이게 되면서 지방간으로 전환이 됩니다. 어, 또한 비만이나 제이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대사증후군과 같은 과 밀접한 연관성을 보이고 공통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에 기인하여 발생하는 질환들이며 이 중 대사증후군의 경우는 허리둘레 증가, 중성지방 수치 상승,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하강, 공복혈당 수치 상승, 혈압 상승 중 세 가지 이상을 만족 시에 해당합니다.
음.
그 밖에 급격하게 체중을 감량을 하거나 어, 스테로이드제나 여성 호르몬제제 내지는 어, 암로디핀과 같은 고혈압 약물이나 아미오다론과 같은 부정맥 약에 의해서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증상 어떤가요?
대부분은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에 모르고 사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뭐 드물게 피로감이랄지 권태감이랄지 이런 증상이 있을 수는 있, 있기는 하지만은 거의 증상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거의 증상이 없다. 어, 그러면 정말 정기적인 검진만이 어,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음. 건강검진 때 간 기능 그 혈액 검사로 간단하게 이제 지방간이 조금 있다 이런 소견을 주시면서 자세한 검사는 병원에 가서 좀 더 정밀한 검사를 받아라, 이런 경우가 더러 있잖아요. 그러면 병원을 가게 되면은 어떤 방법으로 이 지방간 질환을 검사하게 되는 건가요?
음, 크게 혈액검사와 조직검사, 영상검사가 있는데요.
네. 네.
어, 혈액검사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티나 에이엘티나 뭐 빌리루빈과 같은 여러 간 기능의 평가를 할 수 있는 항목들이 있고, 근데 이것이 간 기능이 저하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를 하지 어떤 이유에서 간 기능이 저하되는지를 알려주지를 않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병력 청취나 좀 자세한 혈액검사 내지는 영상검사, 조직검사 등을 통해서 어, 어떤 이유에서 간 기능이 떨어졌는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아, 예, 예.
비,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은 그 지방간의 침착 정도나 염증이 일으키는지 여부 내지는 섬유화가 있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치료 방침과 예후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지방간 질환의 중증도를 평가하는데 제일 음, 정확한 것은 간 조직 검사입니다.
네.
하지만 조직 검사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비싸기도 하고 출혈이나 통증과 같은 합병증이 생길 위험성이 높고 간의 일부 조직만 채취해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간 전체의 기능을 대변을 하지 못한다는 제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직 검사를 대체할 수 있는 비침습적으로 지방간을 평가를 할 수 있는 검사법들이 개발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비침습적 검사. 네.
대표적으로 초음파와 씨티, 엠알아이, 간 탄성도 검사가 있습니다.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그 동네 병원에서도 흔히 받아볼 수 있고 가격이 싸고 방사선에 노출이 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검사자가 본인이 보고자 하는 그 범위 내에서 보고 기록에 남기기 때문에 주관적인 측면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고요.
네. 음.
또 간내 지방 침착 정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지 않으면은 초음파에서는 지방간이 있더라도 정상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 안 보이는군요.
네, 그래서 그러한 제한점이 있고요.
네.
씨티 같은 경우에는 검사, 어, 시간이 한 비교적 십 분 정도로 짧고, 어, 바깥쪽에서 몸을 이제 투과를 해서 찍는 방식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객관적인 영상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게 조영제라고 하는 약물을 투여를 하고 찍어야 하기 때문에, 어, 이게 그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만성 신부전 환자에게서는 촬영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네. 음.
또 이 조영제라고 하는 약물에 의해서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어, 호흡곤란이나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엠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현존 지방간 여부를 판단을 하는데 제일 정확한 검사로 알려져 있고, 네, 그렇습니다.
엠알아이가. 네.
그리고 초음, 대개는 초음파나 씨티상에서 뭔가 명확하게 판별이 안 되는 점을 정확하게 보고자 할 때 엠알아이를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일단 고가의 장비이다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렇죠. 음.
또 그 좁은 공간에 장시간 누워 있어야 하기 때문에 폐쇄공포증이 있는 분들에게서는 검사 시행이 불가능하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간 탄성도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직 검사를 대체를 해서 비침습적으로 그 섬유화 내지 간의 지방간이 얼마나 심한지 여부를 어, 보기 위해서 개발이 된 검사법인데, 어, 그 검사 시간은 십 분 정도로 비교적 짧은 편이고요.
네. 네.
초음파와 비슷하게 우측 갈비뼈 쪽으로 해서, 어, 프로브를 댐으로써, 어, 통증 없이 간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만성 비형 간염 환자나 C형 간염 환자, 뭐 알코올성 간염 환자나 어, 간경화 환자들을 대상으로, 어, 간경화가 실제로 진행이 되었는지 내지는 간 속에 지방간이 얼마나 포함이 되었는지 여부를 추적 관찰하는 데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까지 이제 그 간 질환에 대한 뭐 종류, 그리고 원인, 진단 어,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셨는데, 아, 그럼 이제 진단을 받은 후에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자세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중요한 거는 체중 감량과 식이요법, 운동, 약물 치료, 그다음에 수술과 뭐 내시경 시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어, 제일 핵심이 되는 거는 체중 감량인데요. 어, 오 퍼센트 정도, 본인의 체중의 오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을 하게 되면은 간 안에 있는 지방의 함유량이랄지 염증 정도가 개선이 되는 것이 뚜렷이 눈에 보였고, 어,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그 조직학적 개선이, 어, 관찰이 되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적절한 식이요법이나 운동요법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고, 하지만 무조건 체중 감량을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어, 최근에 한 논구에, 논문에서는 그 일주일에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의 급격한 다이어트를 시행한 사람에게서 오히려 간 내 염증 정도랄지 섬유화 정도가 악화되는 소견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오,
따라서 급격한 그 체중 감량은 좋지가 않고, 어, 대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점진적인 체중 감소를 하는 것이 나중에 다이어트 이후에도 그 체중을 유지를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음,
이제 운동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 이렇게 나뉘는데요.
네네.
뭐 모든 운동이든 도움이 됩니다. 뭐 근데 일단 기준점을 좀 권유를 드리자면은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어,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좀 약간 땀이 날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시는 걸 권유를 드리고, 어, 되게 걷기 운동이나 조깅, 어, 뭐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하지만 뭐 웨이트 트레이닝과 같은 그 근육 단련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특히 비알코올 장-, 가-, 지방간 질환 환자들이 이런 앞에 말씀드린 마른 비만, 그러니까 체형은 날씬하긴 한데 지방을 갖고 있는, 지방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대개는 근육량이 적어서 기초 대사량이 적기 때문에 흔히들 생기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특히나, 어, 근육량을 키워서 기초 대사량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식이요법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권고되는 에너지 섭취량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줄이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게 사백에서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그 간 질환이 있을 때 환자분들이 되게 간이 좋아지려면은 어떤 것을 먹어야 할까요? 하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런 경우에는 뭘 드시려고 하지 마세요.
네.
그냥 건강한 식단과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식단이 도움이 되느냐, 뭐 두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과일을 적게 먹자입니다.
음. 아, 과일도 적게 먹어요?
네, 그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인데 그 일단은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쌀이나 뭐 빵과 같이 그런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야 한다는 거는 많이 알고 있는데요.
오. 그렇죠.
과일은 대부분 그 뭐 비타민 함유량도 많고 많이 먹을수록 우리 몸 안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섬유질도 높고. 네.
근데 그 과일 안에도 과당이라고 하는 당 성분이 있기 때문에 뭐 사과나 배 같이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을 어, 과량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은 이것 또한 지방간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당이 있죠. 예, 예. 음. 어, 재밌네요.
그리고 이제 약물 치료가 있는데 지금까지 뭐 정식으로 지방간 자체를 치료하는 치료제는 개발이 되어 있지 않고 어, 항산화제인 비타민 이나 어, 당뇨병 치료제인 피오글리타존이 제시가 되고는 있지만은 장기간 어떤 식으로 투여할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연구 결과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어, 기다려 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음.
또 정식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받은 지방간 치료제는 존재하진 않지만은 뭐 지난달에도 국내 한 뭐 제약회사에서 거의 일조 원 규모의 기술 수출도 다국적 제약회사에 해냈고 지금 임상 삼 상 진행 중인 약물도 몇 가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들이 무사하게 통과가 하루빨리 돼서 병원에서 효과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게끔 되길 바랍니다.
그래요. 음. 네.
그 수술적 내지는 시술적 치료인데요. 어, 이제 비엠아이가 일정 기준 이상이거나 또한 합병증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서 어, 그 위 일부분을 절제를 함으로써 음식 섭취량을 줄여서 이제 체중 감량을 하는 비만 수술이 있고요. 이제 운동요법이나 식이요법을 통해서 어, 치료를 시도를 해봤지만 그거를 실패하신 환자들에서 어, 그 수술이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 그래서 내시경적 시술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음.
어, 내시경을 통해서 그 풍선, 위 안에 풍선을 넣어서 그것이 그 안에서 부풀려서 위 안에 용적을 차지하게 만듦으로써 일찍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음식물 섭취량을 줄이고 나중에 그거 효과, 다이어트 효과를 본 다음에 육 개월 정도 뒤에 어, 내시경으로 도로 그 풍선을 빼낼 수 있는 위풍선 삽입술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화기내과 전문의 정주영 과장과 함께 지방간에 대한 궁금증을 자세하게 풀어봤습니다. 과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면서 독감 예방 접종 일정을 챙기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 올 가을에는 어린이와 노약자뿐만 아니라 건강한 성인이라도 반드시 그것도 서둘러서 맞는 게 좋다고 합니다. 찬바람이 불면 감염병 사태가 악화될 수 있고 여기에 독감까지 유행하면 의료계 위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느 해보다 각별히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할 상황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수분 섭취는 충분히 집에서라도 적당히 몸을 움직여주는 게 면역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